안녕하세요. 공작기계 OneCNC 캐드캠 머신 채널 머신짱입니다. 이번 영상은 고객님을 요청해 가지고 요 모델링을 toolpath를 내고 2.5D 가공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좀 toolpath를 제가 내놨거든요. 일단은 요 모델링을 요래 받으면 이제 검토를 좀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죠? 요게 chamfer가 좀 있고요. 그죠? 요쪽에 여기도 chamfer가 좀 있습니다. 그리고 요쪽에도 좀 chamfer가 있고요. 그죠? 요쪽도 chamfer가 있고 chamfer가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내가 치수를 또 적어 놨는데 요소 요까지의 높이가 4.15mm겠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얘가 14.45, 그죠? 요소 요까지가 28.9, 요게 21.24, 요 폭 있죠. 요거요. 그리고 요까지 한 35 정도 되고요. 요소 요까지가 122 정도 되네요. 자, 그리고 요 모델링이 이렇게 왔을 때 여기 오른쪽에 제가 스톡도 내놨고요. 스톡이 뭐라 했습니까? 요 스톡은 철집에 시키는 원소재, 그걸 나타내죠. 자, 여기서 제가 요걸 움직이는데도 여기 보시면 이렇게 toolpath 안 사라지죠. 요거 저번에 말씀을 드렸지만 요거를 요 오른쪽 밑에 보시면 back plot이라고 있죠. 요거를 딱 클릭을 하고요. 오른쪽 마우스를 딱 하면 삭제 있죠. 삭제를 딱 하면은 요거를 지울 수가 있습니다. 예 하면 됩니다. 그러면 toolpath가 사라지죠. 자, 그러고 여기 보시면은 내가 오른쪽 밑에 지금 요걸 스톡을 한번 눌러 볼게요. 요거를 딱 눌리면은 이렇게 올라가죠. 여기 보시면 원 소재가 요 덩어리 있죠. 요겁니다. 요거를 다시 한번 클릭을 하면 이렇게 없어지죠. 이렇게 됩니다. 여기 스톡입니다. 그러니까 요 스톡을 이용해서 시뮬레이션 돌릴 때 그때 이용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도면층 있죠. 요걸 한번 도면선 있죠. 요걸 한번 클릭해 볼게요. 요 눈을 갖다가 딱 클릭을 하면 없어지죠. 이렇게 내가 추출해 놓은 도면 있죠. 여기에 내가 사각을 이렇게 딱 그렸습니다. 그겁니다. 다시 클릭하고요. 이렇게 나타나죠. 왜냐하면 요거를 바운더리를 이용하는 거죠. 요 사각 안에 toolpath 나오라. 그걸 이용하기 위해서 제가 선을 그린 겁니다. 자, 그러고 요게 모델 있죠. 모델을 끄면 또 다 없어지겠죠. 요거를 탁 눌리면 모델, 내가 모델링 했는 게 다 없어지죠. 그죠? 요거를 딱 클릭하면 또 나타나고, 그죠? 그리고 치수, 요 내가 치수를 다 적어놨는데 요것도 눈을 딱 끄면은 이렇게 없어지죠. 그죠? 근데 우리가 이제 toolpath 해야 되기 때문에, 그죠? 요거는 꺼놓고 하는 게 낫겠죠. 자, 요겁니다. 자, 그러고 요게 제가 여기 오른쪽에 toolpath를 좀 내놨거든요. 이거 일단 한번 클릭 한번 해볼게요. 요 제일 위에 거 요거를 1번을 내가 클릭해 볼게요. 요걸 딱 클릭하면 요렇게 toolpath가 나왔죠. 그 다음 밑에 걸 또 해볼게요.
밑에 걸 다 클릭하니까 요 조금 틀리죠. 요 조금 더 나오죠. 그죠? 조금 더 나오고 요것도 좀 더 나오고, 그리고 요 바운더리를 내가 두 개를 내놨거든요. 요 쪽에 한 개, 그 다음에 여기 5mm고요. 요 모델링에서 요까지가 5mm고, 그죠? 여기서 요까지가 10mm입니다. 그죠? 내가 요 적어놨거든요. 여기에 5mm, 10mm, 10mm 이렇게 적어놨죠. 요쪽에요. 적어놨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이 바운더리로 5mm 짜리를 이용하겠다. 나는 10mm 짜리 이용하겠다. 왜 이렇게 두 개를 내놨을까요? 왜냐면은 이거를 너무 작게 바운더리 주면 공구가 요 안에서 놀기 때문에 요 안에 툴 패스 나오라 이 말인데, 나오면은 요 chamfer 있죠. Chamfer 요런 데가 가공이 안 됩니다. 그죠? 이거를 가공을 쭉 더 빠지게 나와가 가공이 돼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바운더리를 이 큰 거 있죠. 크게 이래 준 겁니다. 그죠? 그죠? 그걸 위해서 내가 두 개를 내놓은 겁니다. 자, 요거 밑에 거 한번 볼까요? 밑에 거 보니까 완전 이쪽 툴 패스 이까지 나오죠. 이쪽에 있죠. 이거는 열린 포켓을 했고요. 그죠? 여기 다 적어놨거든요. 열린 포켓 가고, 그 위에 거는 뭡니까? 닫힌 포켓 있죠. 원형 포켓. 클릭해 보니까 뭐 툴 패스가 틀리죠. 이쪽에는 툴 패스가 안 나오고, 이쪽은 툴 패스 안 나오고, 여기도 툴 패스가 안 나오고, 여기도 툴 패스 안 나오고, 밑에도 툴 패스가 안 나옵니다. 요거 밑에도 없죠. 요겁니다. 근데 밑에 거는 다 나오죠. 이러면 좀 로스가 많겠죠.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 이쪽에 다 도니까. 그죠? 요렇게 하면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일반적으로 철 보통 보면 절단해서 정확하게 가공하시는 게 좋습니다. 외곽은 절단 정확한 치수로 0대 0으로 가공 다 한다 보고 가공하시는 게 좀 빠르겠죠. 그러면 우리는 뭡니까? 요 눌려보면 요마 툴 패스가 타면 되니까 좀 빠르게 가공할 수 있겠죠. 요 조금만 가공하면 되니까. 그죠? 요겁니다. 자, 그러고 요 위에 걸 한번 보면, 자, 요거하고 요 밑에 거 차이점이 뭐냐면, 요것도 위에 요 글자를 내가 적어놨는데, 여기 보시면 닫힌 원형 포켓 경계선 5mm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요거는 닫힌 걸로 모듈을 썼습니다. 그러고 여기 뭡니까? 5mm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요 모델에서 요까지 거리가 5mm 되는 바운더리를 요걸 이용하겠다. 요거고요. 요 밑에 걸 딱 클릭해 보면 요건 닫힌 원형 포켓인데 10mm 짜리 요 있죠. 여기 이제 노란색으로 이렇게 바뀌죠. 요 바운더리 이용했기 때문에 요렇게 바운더리가 나오는 겁니다. 그걸로 경계선 10mm 짜리를 이용했다 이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밑에 것도 뭡니까? 근데 밑에 거 차이점은 요것도 10mm를 했는데 이거는 열린 걸로 했죠. 열린 포켓 가공을 했기 때문에 툴 패스가 이 외곽까지 다 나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겁니다. 그 차이점입니다. 자, 그러면 요걸 제가 어떻게 설정을 했는지 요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 일단 요 위에 거를 보여드리기 전에 제가 한번 간단히 요거 선 있죠. 요거 제가 요거 보죠. 선을 좀 진하게 이렇게 만들어 놨죠. 요거 외곽선도 그렇고 요쪽에 모델링 요게 좀 선 있죠. 요거를 추출해 가지고 선을 내가 조금 굵게 만들었습니다. 자, 요거를 내가 일단은 어떤 것도 먼저 선택해야 되는지 그거를 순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일단은 포켓을 눌러야 되겠죠. 그죠? 왼쪽에 보면 여기 요거 있죠. 요거 여기 포켓이거든요. 포켓에 딱 클릭을 해요. 그러면 이렇게 막 선이 스냅 뭐 잡으라고 막 스냅이 이렇게 잡히죠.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서 제일 외곽선부터 먼저 선택을 하십시오. 그죠? 나는 요 지금 노란색 있죠. 노란색 요게 작은 거 있죠. 나는 큰 걸 해볼게요. 요 큰 거, 큰 걸 하겠다. 큰 걸 하겠는데 제일 외곽선 요 안에 요 안에 툴 패스를 내라, 이 말입니다. 아시겠죠? 자, 요거를 내가 딱 클릭을 해요. 딱 그러면 노란색이 딱 됐죠. 그 다음에 또 이쪽 움직여 볼게요. 움직이니까 여기 보시면 뭐 자꾸 이렇게 색깔이 바뀌는 이상한 색이 나오죠. 연두색 같은 이런 게 하나 나오죠. 요거는 의미가 뭐냐면 외곽선 이 안에 툴 패스 다 도는데, 그 다음에 요거를 뭡니까, 보스 요거를 선택을 해가 요게는 툴 패스 돌지 마라, 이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요거를 클릭. 자, 그 다음에 요 또 가다 보면 뭐 여기도 보면 이렇게 또 나오죠. 이거 클릭하시면 안 됩니다. 이쪽에요. 요거 안 되고 요쪽에 있죠. 요거 한 개 있죠. 요거를 또 클릭. 그 다음에 요 밑에 내려가지고 요쪽에 딱 보면 요 딱 스냅이 잡히죠. 요 클릭. 요서 또 클릭. 요래 놓고 오른쪽 마우스 다 하셔야 돼요. 그러면 이렇게 공구가 납니다. 그죠? 그 여기 뭡니까? 여기 보시면 이거를 요게 내가 선택했는 거를 툴 패스 내지 마라. 그리고 요 단 도는데 요 안에만 딱 요쪽 있죠. 모서리하고 요쪽 있죠. 요쪽 골 있는데 요만 툴 패스 내라. 이 의미라 보시면 됩니다. 자, 요래 놓고 공구가 나왔죠. 나는 16파이를 했네요. 그죠? RPM은 1000 정도 줬고요. 그죠? 그리고 피드 400 정도 줬네요. 그리고 16파이 줬고, 날장도, 이거 날장은 뭐 크게 길이 할 필요 없겠죠. 짧게 해도 됩니다. 왜냐면 높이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4에서 5mm 밖에 안 되기 때문에 요걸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다음을 눌러볼게요. 다음. 자, 여기서 보시면 뭐 10mm 있죠. 툴 체인지에서 10mm까지 Z 급이송 있죠. 10mm. 안전진이 2mm에서까지 갔네요. 그리고 가공부 Z 상단 높이 있죠. 0이죠. 가공하는 시작 부위, 처음에 가공하는 부위, 그죠? 그걸 나타내겠죠. 자, 그리고 요거는 뭡니까? 가공 깊이 있죠. 가공 깊이 요거를 클릭해도 된다 했죠. 4.15죠. 요거를 딱 클릭을 하면 내가 얼만큼 가공하겠냐. 그러면 요 밑에 요걸 확대해 가지고 요거를 딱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4.15가 되는 거죠. 그죠? 요겁니다. 그 다음에 다음 누를게요. 다음. 그 다음에 뭡니까? 지금은 내가 어떻게 하냐? 닫힌 원형 포켓을 했죠. 그래야 좀 툴 패스가 작게 나오겠죠. 그죠? 저는 요걸 해볼게요. 저건 한번 보여드리는 거니까. 다 요서 뭐 요건 다음 하고요. 공작물 영역 가공 없음. 그 다음에 잔삭 가공 없음. 그죠? 단일 포켓을 하겠다. 그죠? 다음.
그 다음에 지금 회전 진입 했네요. 그죠? 이거는 지금 닫힌 포켓이 하기 때문에 회전 진입 해야 되겠죠. 그리고 각도는 5도, 그 다음에 회전 직경 10, 그리고 NC 출력 원호 최적화를 좀 체크를 했네요. 그죠? 원호를 좀 뭡니까? 원호가 좀 많이 나오고, 그죠? G02하고 G03이 좀 많이 나오고, 데이터량이 좀 작게 나오고, 그죠? 그걸 나타낸다 그랬죠. 그리고 진입 위치는 뭡니까? 자동으로 했고요. 그죠? 접선 가공 있죠. 요거는 R 기준으로 한다 그랬죠. 요거는 뭡니까? 직경 기준이고, 요거는 R 기준이다. 요게 조금 더 정밀하고 조금 디테일하게 나온다 그랬죠. 요걸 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 그 다음에 공구는 50%만 가공했네요. 예, 그죠? 16파의 반, 그죠? 50% 정도의 공구를 가공하겠다 이고요. 그리고 다단 깊이량은 0.5씩 가공했네요. 그죠? 정삭은 0.1 남겠다. 측벽입니다. 측벽은 0.1입니다. 알겠죠? 그리고 바닥 남기량은 얼마입니까? 0으로 했습니다. 0으로 했습니다. 그 다음에 정밀도 100분의 3. 그죠? 측벽각도 없이. 그리고 다음. 그 다음에 정삭을 안 한다. 그리고 마침을 눌러볼게요. 마침. 그러면 뭡니까? toolpath 쭉 가고 있죠. 자, 요렇게 toolpath 나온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해서, 그죠? 여기 버켓 있죠? 요거거든요. 요렇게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기서 그냥 처음에 딱 나오면은 선을 요 외곽선을 먼저 선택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 놓고 뭡니까? 이제 가공 안 하는 부위 요 있죠? 사각 요거 짧은 거. 요거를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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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요 부위만 요렇게 toolpath 딱 나옵니다. 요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요거는 지우고요. 요거는 오른쪽 마우스에서 삭제하면 되겠죠. 삭제. 예 하면 됩니다. 그죠? 자, 그러고 요게 뭡니까? 요거 제가 요거를 toolpath 내놨거든요. 요거를 한번 보십시오. 요거를 클릭하니까, 자, 여기는 요 작은 사각 바운더리 있죠. 요걸로 했습니다. 요걸로 하면은 toolpath 가보면 좀 많이 나와야 되는데 요까지 나오죠. 그러면 요쪽에 chamfer가 있는데 요 C가 있잖아요. 요런 게 가공이 안 됩니다. 그죠? 요쪽도 그렇고요. 그죠? 요거 한번 보십시오. 요거를 더블 클릭해서 시뮬레이션 한번 볼게요. 시뮬레이션. 여기서 스톱 확인. 자, 한번 볼게요. 조금 빨리 해볼까요? 자, 요렇게 하면 여기 보시면 조금 가볼까요? 가보면은 여기 보면 이상하게 R이 남죠. 여기 원래 chamfer가 이렇게 돼야 되는데 여기 이렇게 되잖아요. 왜? 공구가 더 안 가기 때문에 이렇게 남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기는 이제 충분히 가공이 되니까 진행하니까 이거 보십시오. 여기는 chamfer가 나오죠. 그죠? 여기도 chamfer가 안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잘못된 거죠. 그죠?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요거를 바운더리를 주실 때 작게 주니까 이런 경우가 생깁니다. 아시겠죠? 자, 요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 겁니다. 자, 그럼 뭡니까? 자, 밑에 한번 볼게요. 요거를 볼게요. 요거는 toolpath 좀 많이 나오죠. 그러면 어떻게 나오는지 볼게요. 요걸 더블 클릭. 자, 그 다음에 시뮬레이션. 여기서 확인. 자, 이번에는 어떻게 나오는지 보십시오.
자, 이번에는 여기 보시면 chamfer가 정확하게 나오죠. 여기 보시면, 자, 여기 보시면 chamfer가 나오죠. 요도 그렇고 요도 그렇고 정확하게 다 나오잖아요. 아까 전에는 이렇게 R이 나왔는데 가공도 안 됐잖아요. 그리고 요겁니다. 아시겠죠? 이쪽에도 보시면, 여기 보시면 여기도 chamfer 보면 여기도 그렇죠. 여기도 그렇고 다 chamfer가 정확하게 다 나오죠. 다 나옵니다. 그죠? 여기도 chamfer 나오고, 그죠? 다 나옵니다. 요렇게 돼야 되겠죠. 가공을 할 때, 그죠? 요래 돼야 됩니다. 자, 요걸 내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한 겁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요거를 설정을 어떻게 했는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걸 더블 클릭. 여기서 작업 공정 편집. 자, 여기서 공구는 뭡니까? RPM은 1000을 했고요. 뭐 요렇게 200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16파일 했네요. 그죠? 다음. 자, 여기서 보시면 Z 급이송 있죠. 툴 체인지해서 2까지 올 때 있죠. 여기 보시면 빨간 거 있죠. 빨간 거. 요거 10mm입니다. 아시겠죠? 10mm. 그 다음 안전진이 뭡니까? 이제 가공하기 말랑 하는 그거 있죠. 거기 요거 검은색 있죠. 검은색 요걸 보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요거 보시면 요거 2mm 있죠. 2mm고요. 그죠? 파란색은 뭡니까? 요 가공부 Z 상단 가공하는 부위, 제일 높은 부위, 그걸 나타냅니다. 요거 0, 0으로 돼 있죠. 그 Z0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가공 깊이는 뭡니까? 요 밑에 보면, 여기 보시면 가공 깊이가 밑에 제일 밑에 있네요. 그 여기 이제 파란색이고, 그죠? 그 다음에 요 흰색이 있죠. 흰색이 요 Z 상당 높이 있죠. 요겁니다. 아시겠죠? 그겁니다. 자, 다음. 자, 그러면 지금은 요거 뭡니까? 제가 열린 닫힌 원형 포켓 했죠. HS입니다. 닫힌 원형 포켓 있죠. 요걸로 했습니다. 아시겠죠? 지금 요게 이거 보시면 지금은 이거 열려 있는데 왜 이걸로 했습니까? 요렇게 나오잖아요. 근데 열려 있더라도 효율성을 위해서 닫힌 걸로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걸로 하시면 됩니다. 그냥 바운더리를 조금 뭡니까? 큰 거 주고, 그죠? 그걸 하시면 되겠죠. 요걸로 했습니다. 자, 그러면 뭡니까? 5mm 했죠. 바운더리는 어떤 겁니까? 요 작은 거 했죠. 그러니까 툴 패스 좀 안 나오죠. 좀 덜 나오더라 아닙니까? 가공이 chamfer가 안 나오더라 아닙니까? 그죠? 그겁니다. 일단 요걸 해볼게요. 요걸 했고요. 요거는 지금 공정 영역 가공 없이 했고요. 그 다음에 잔사 가공 없이 비활성화 되어 있네요. 그죠? 요거는 단일 포켓을 했습니다. 요쪽에 가공하고 요쪽에 가공하고, 근데 요거는 요쪽 먼저 다 가공하고 요쪽으로 가공하는 거 말하는 거죠. 요 포켓이 두 개 있으면 그런 의미입니다. 그리고 요 밑에 보시면 전체 단계별 한다는 거는 뭡니까? 요게 1mm 가공하고 1mm, 또 이쪽 포켓에서 가가 1mm, 또 1mm, 1mm, 2mm, 3mm 이런 식으로 가공하는 거죠. 자, 그 다음 다음 눌릴게요. 자, 여기서 뭡니까? 지금 닫힌 모듈을 썼잖아요. 그럼 회전을 해야 되겠죠. 그죠? 그리고 각도는 보도 중간 정도 좋네요. 그죠? 그리고 회전 직경은 뭡니까? 이게 16파이잖아요. 그러면 16파이보다 좀 작게 주는 게 좋겠죠. 그죠?
한 10 정도, 그죠? 직경을 주면 좋겠죠. 그러니까 한 10mm 정도. 그리고 여기 보시면 친절하게 나와 있죠. 4에서 16mm 사이에 회전 직경을 주라 이 말입니다. 그리고 요 NC 코드 원효 최적화 있죠. 요걸 하면 G02하고 G03이 많이 나오고 데이터량이 좀 작게 나오고 그런 의미라고 말씀드렸죠. 하고 진입 위치는 뭡니까? 자동입니다. 자동을 하면 지가 알아서 자동을 합니다. 밑에 거 누르면 뭡니까? 진입 위치를 지가 자기가 스스로 선택할 수 있겠죠. 자, 저는 자동으로 해볼게요. 그리고 접선 가공했습니다. 자, 다음. 자, 그럼 뭡니까? 저는 이번에는 65%를 했네요. 그죠? 65%로 공구, 이 절삭 이거를 한 이 정도 가공했네요. 그죠? 그죠? 65%로 가공해라 이 말이겠죠. 자, 그러고 다단 깊이랑 0.5씩 가공하겠습니다. 그죠? 자, 그러고 요거는 뭡니까? 정상 단계랑 0.1 남기냐. 이 측벽입니다. 측벽이고 바닥은 여기 있잖아요. 요거를 체크하면 이렇게 열 수 있겠죠. 저는 바닥을 0으로 할게요. 그죠? 이거 측벽은 0.1 남습니다. 지금은 황삭입니다. 자, 여기서 황삭 정밀도 100분의 3조라 했죠. 그러고 측벽 각도 없다. 그러면 다음. 그 다음에 정삭을 안 한다. 그죠? 여기서 일단 마침 눌러볼게요. 마침. 자, 요렇게 나오겠죠. 그죠? 그죠? 이런 식으로 툴 패스 나오죠. 근데 이거 보죠. 툴 패스 좀 작죠. 그죠? 요렇게 작게 나옵니다. 그죠? 왜냐면 바운더리를 짱을 했기 때문에 작게 나오겠죠. 다음에 하실 때 이 만약에 툴 패스 제대로 안 나오면 큰 걸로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뭡니까? 밑에 거 해볼게요. 밑에 것도 원형 포켓을 했는데 이제는 10mm라고 적혀있죠. 오른쪽에 보시면 요 10mm라고 되어 있죠. 뭐가 10mm냐? 있죠. 요거 있죠. 요거. 바운더리가 10mm짜리. 요서 요까지 거리가 10mm짜리입니다. 좀 큰 바운더리 썼다 이거죠. 그러니까 정확하게 chamfer도 가공되고 다 되는 거죠. 자, 요거를 들어가 볼게요. 설정하는 거는 다 똑같습니다. 요거는 요 바운더리만 10mm짜리 했다 이거죠. 다 똑같죠. 16mm 있죠. 날 직경 있죠. 그걸 했고요. 이어서 다음. 요것도 다 똑같죠. 그래서 다음. 자, 요거는 요것도 보면 위에 거 제일 원형 포켓을 했잖아요. 그죠? 하이 스피드. 그죠? 요걸로 했습니다. 자, 요것도 다 똑같고요. 그래서 다음. 그 다음에 회전 직경을 했죠. 닫힌 복개이기 때문에 회전하라 했죠. 요것도 다 똑같고요. 요것도 체크했고요. 요것도 자동 접선 가공 했네요. 다음. 자, 요것도 65% 똑같이 0.5mm씩 가공하겠다. 측벽에 0.1 남겠다. 그리고 바닥은 0이다. 요 정밀도 요거요. 다음. 자, 정상 안 한다. 그래서 마침 하면 뭡니까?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딱 나오겠죠. 그죠? 여기 좀 더 크게 나왔잖아요. 그죠? 여기 보면 chamfer까지 다 가공됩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시뮬레이션을. 요거를 더블 클릭. 자, 시뮬레이션. 자, 여기서 공작물. 자, 이러니까 이쪽에 chamfer하고 가공이 다 되죠. 이거 보십시오. 여기 chamfer하고 다 가공이 다 되잖아요. 요렇게 하셔야 됩니다. 여기 정확한 툴 패스 낸 거죠. 그겁니다. 아시겠죠? 이런 식으로. 자, 닫고요. 자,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고 뭡니까? 밑에 거는 뭡니까? 밑에 건 열린 거 아닙니까? 그죠? 요거 설정을 어떻게 했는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요것도 10mm 제일 외곽을 했는데, 요거를 했는데 뭡니까? 이번에는 열린 걸로 했습니다. 요걸 더블 클릭. 작업공정 편집.
자, 이거 공구가 나왔죠. 이건 다 똑같죠. 16파이로 했네요. 그죠? 다음. 요거로 요것도 똑같네요. 그죠? 깊이 4.15까지 내려갔고요. 다음. 그 다음 이번에는 뭡니까? 우리는 아까 전에 위에 거는 두 개로 요걸 했는데 이제는 열린 겁니다. 이게 원래는 이렇게 열린 걸로 해야 되겠죠. 왜? 이 포켓이 닫혀 있는 거 아니잖아요. 뚝 뚫려 있죠. 다 뚫려 있잖아요. 일로 일로 다 뚫려 있으니까 원래는 이걸로 해줘야 됩니다. 그죠? 근데 뭡니까? 툴 패스가 밖까지 이렇게 다 나오니까 툴 패스가 너무 많이 나오죠. 그죠? 일단은 해볼게요. 열린 포켓. 이건 다 똑같고요. 다음. 그 다음에 이거는 열린 거는 수직으로 하시라 했죠. 그래야 밖에서 진입을 해서 들어온다. 그죠? 안 찍어 먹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수직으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또 체크를 했고요. 그죠? 그 다음에 접선 가공했고요. 그래서 다음. 그 다음에 65% 똑같죠. 그 다음에 0.5mm 나는 건 똑같죠. 그 다음에 측벽 0.1. 그 다음에 뭡니까? 100분의 3. 그죠? 다 마침. 자, 그러니까 뭡니까? 아까와의 툴 패스가 차이점이 뭡니까? 좀 확대해 볼까요? 요거를 해볼게요. 아까 전에는 요게만 딱 툴 패스가 나왔는데, 그죠? 이제는 외곽까지 다 나오죠. 10mm는 똑같은데, 요거 오른쪽 보시면 10mm는 똑같잖아요. 똑같은데 이거는 외곽까지 다 나오잖아요. 이러면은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 여기는 굳이 외곽을, 측벽을 외곽이 찍잖아요. 딱 쳐가 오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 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죠? 안에만 딱 타면 되거든요. 일반적으로 철집에서 보통 외곽을 딱 잘라줍니다. 그러면 그렇게 하는 게 또 효율적이고요. 그러면 안쪽만 가공 딱 하면 되겠죠. 그걸 하시면 됩니다. 이거까지 다 돌잖아요. 그러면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이거까지 다 도니까. 그죠? 시간 많이 걸립니다. 자, 요렇게 지금 가공을 했는데 일단 요거를 데이터도 한번 떼볼까요? 요거 제일 위에 거부터 한번 해볼게요. 요거 NC 코드 저장. 이어서 바탕 화면에 저장하겠다. 저장. 자, 이렇게 하면 데이터량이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NC 코드 저장이 딱 나오겠죠. 뭐 G54로 들어갔고요. 그죠? RPM은 여기 보시면 피드가 요거고요. RPM은 1000 들어갔고요. 그죠? 이런 식으로 Z 10mm까지 내려오고 절삭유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가공이 딱 돼요. 여기 보시면 전부 다 IJ 값으로 다 들어갔죠. 그죠? 회전을 많이 하잖아요. 회전. 아까 이 원호를 최적화한다고 원호 그거 했잖아요. 체크를 했잖아요. 그래서 IJ도 많이 나오고 이렇게 IJ가 또 회전하는 게 많죠. 그죠? 요겁니다. 이런 식으로 쭉쭉 나오겠죠. 저 IJ 값. 그래서 정확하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쭉 나오겠죠. 많죠, 데이터량이. 자, 여기서 닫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요거 선택 먼저 선택하는 거 있죠. 외곽을 먼저 선택해야 된다는 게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요걸 선택하고 요 안에 거를 선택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이거를 선택을 제대로 안 하면 내가 한 번 더 해볼게요. 요거 포켓을 하고요. 여기 내가 요것만 하겠다고 요 있죠. 요렇게 생겼잖아요. 요거를 선택하고 또 있죠. 뭐 요걸 선택하자 이러면 toolpath가 안 나옵니다. 해볼게요. 요걸 클릭. 또 요 스냅이 잡히죠. 요거 클릭.
클릭, 클릭. 여기서 오른쪽만 해볼게요. 이러면 안 나옵니다. 여기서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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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해볼게요. 다음 어떻게 나오는지 보십시오. 마침 틀이 이상하게 나오죠. 그냥 먼저 이거 선택을 이거 하고요. 이렇게 하니까 그냥 사각으로 그냥 나와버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다 여기 이거 하나, 둘, 셋, 네 개 있죠. 티 나온 거 과삭이 된 겁니다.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그죠? 금방 제가 어떻게 했습니까? 요거를 클릭을 하고요. 그래서 포켓에다가 이 외곽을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선택, 이거 뭡니까? 선택, 선택, 요거 선택. 요쪽 선택하면 이거를 선택하면 안 됩니다. 요까지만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요까지 딱 하고 오른쪽 마우스 하면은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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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자, 이러면 뭡니까? 딱 정확하게 이렇게 딱 가공이 되겠죠. 이렇게 됩니다. 요쪽만 파야 되니까 이렇게 가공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나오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아시겠죠? 자, 이걸 써서 요 고객님의 요청에 의한 모델링, 가공, 툴패스가 내는 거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좀 부탁드리고요. 머신 채널 머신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